어, 정말 많은 교회가 어, 이렇게 섬겨주셨습니다. 물론 그 안 하셔도 되는 부분들인데 재정적으로도 그렇고 장소면이나 아니면 참여해 주시는 참여도나 이런 부분에서 정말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, 아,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교협 행사가 가능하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, 그분들 또 교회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또 그 외에 또 우리 언론기관도 계속 알려주시는 이 부분들이, 그 다음에 또 지적해 주시는 부분들이 그때그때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. 그래서 아, 관심을 갖고 또 이러한, 이러한 생각, 내가 보지 못했던 부분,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언론에서 이렇게 아, 이런 부분, 아쉬운 부분, 그런데 그 공감을 하는데 사실 저는 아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라고 하는데 이런 좀 답도 좀 약간씩 찾고 어떤 방향성이나 어떤 해답 같은 것 좀 더 연구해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여기저기에서 주신 그런 부분들도 저는 상당히 아, 귀하게 받아들였고요. 감사하고요. 아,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사실 그 교협 행사에 전체적으로 오는 행사에 아, 참여하시는 분들은 항상 고정적인 것 같아요. 그분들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뭐 신년 할애에 뭐 날씨가 아주 안 좋아도 그 신년 할애에 꼭 참석하시는, 헌신하시는 교회와 또 우리 목사님, 장로님들이 계시더라고요. 너무너무 감사한데, 아, 우리 청소년이나 차세대 부분에 있어서는 이 관심도가 너무 약한 거예요. 물론 교회들이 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아이들이 없고 누가 데려갈 아이들도 없고, 사실 이번에 청소년 호산나 할 때 저희가 학교를 빌려서 하다 보니까 집회 시간이 좀 앞으로 당겨졌어요. 그 다음에 아이들 시간이니까 좀 더 당겨서 늦게까지 하면 문제가 되니까 어떻게든 시간을 앞으로 당겨보려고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문제는 아이들을 라이드해 줄 분들이 없는 거예요. 어, 그런 문제들, 그 다음에 이런 문제들이 지금 현재 모든 교회 문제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좀 더 관심을 갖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좀 더 후원해 주시고, 아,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뭘 한다 그러면 더 후원해 주시고, 왜냐하면 청소년 후원할 때는 후원금의 그 공, 공, 공 숫자가 달라집니다. <laughs> 그래서 청소년을 위해서 후원하려고 하면 정말 백 불 미만의 후원들이 들어오고, 어른들을 후원하는 면에서 나올 때는 공이 세 개 이상이, 세 개가 붙는 그러한 거를 보면서, 아, 이 부분에 이게, 이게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현실이구나. 일단 차세대들과 어린아이들 사역과 그 유스 사역에 관심은 있는데 아직 열정이 없는 부분들이 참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